동안 다음 멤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첸.
김종첸.
<laughs> 김종첸이. 발표해 주시죠.
3종 봤어, 3종.
아, 3종 애교? 아기 상어, 아기 상어, 뚜루루 뚜루, 귀여운 뚜루루 뚜루, 바닷속 옥두 속 옥두.
OST 3종 괜찮아 사랑이야 태양의 후예 백일의 낭군님 30초 이상씩 불러주세요.
근데 그거를 풀로 불러야 돼.
아, OST 많이 됐다, 형.
OST 3종 괜찮아 사랑이야 태양의 후예 백일.
세 개를 세 개 다요?
아, 뭔가 뮤지컬 시키겠네요. 세 개라니. 종이나 우리 세 개야.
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래서 안 한 거야. 내가 그래서 걸고 안 한다고 했잖아.
굶어 써야 돼. 굶어 써야 돼.
그러니까 굶으려고 했잖아. 그래서.
그래도 두 개야.
어?
그래도.
아, 에코 있으면 좋죠.
와.
에코.
좋다.
자.
야, 종대 노래 한번 들어보자.
어우.
나 종대 형 들어본 적이 없어.
나도 없어.
있어?
<laughs> 나 목이 너무 너무 갈라졌는데?
자, 간만에 우리 종대. 자, 대진 미디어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대진 미디어?
아, 이 정도? 에코 좀 더 커요. 아.